사도 바울은 이 골로새 교회의 문제에 대해서 철저히 해부하고 분석하고, 그리고 그들에 대해서 왜 이것이 잘못되었는지를 이야기하고, 그리고 해답을 다시 한번 그 지금 빠진 문제에서 돌이켜 나올 수 있는 해답을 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이들이 사람의 전통과 그리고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라, 따르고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고 있다고 팔 절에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전통은 하나님의 물론 율법으로 모세를 통해서 주신 거룩한 이 토라에 근거한 것이었지만, 그러나 그, 그 율법의 본래 의미와 목적과 본질을 잊어버리고 그 겉모양만 따라갈 때 그것이 사람의 전통이 된다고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겉껍데기는 아무런 능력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그런 율법을 주셨는지를 그 본질을 파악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우리 피제사를 본질로 하고 있는 것이 우리 구약의 제사 제도입니다. 짐승을 잡는 것입니다. 그 짐승 잡는 제사는요, 힌두교에도 있습니다. 힌두교에도 거기 이 그들이 생각하는 신의 신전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가 닭의 목을 쳐서 그 피를 드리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그러나 그 본질적인 의미가 다른 것입니다. 우리 모세 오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 정하신 법은 우리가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그 짐승이 죽는다는 것을 시각적으로 그리고 우리의 재산을 바쳐가면서 경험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죄가 이렇게 처절한 문제를 낳는구나. 그래서 그 가운데서 우리의 죄를 자각하고 우리의 죄를 처리하게 하시는 이 동물의 죽음을, 내가 죽는 것이 아니라 동물의 죽음을 통해서 내 죄를 처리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이 본질입니다. 그러나 힌두교에서 보여지는 그 피제사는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이 짐승이, 짐승의 피를 즐겨하고 만족하는 신에게 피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만족 때문에, 그 기쁨 때문에 이 제, 피의 제사를 드린, 생명의 제사를 드린 자를 저주하지 않고 복을 준다는 것이 그 힌두교에 나와 있는 그들이 피제사를 드리는 이유입니다. 본질이, 모습은 피가 있고 그리고 신이 있어서 비슷해 보이지만 완전히 본질이 틀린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또한 이제 사람의 전통과 더불어 세상의 초등학문이 있습니다. 세상의 요소, 저번에 말씀드릴 때 그 본질 가운데 있는 것이 헬라의 이 신앙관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이 그리스 로마 신화 가운데 있는 수많은 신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신들과 철학은 교묘하게 연결되어 있고 헬라 철학의 본질 가운데는 세상을 구성하는 요소가 있고 그 요소의 배후에는 신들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갖가지 허황된 이야기들을 만들어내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여기 그 중간에 위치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 천사 숭배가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천사 숭배뿐만 아니라 꾸며낸 겸손이 그 앞에 있습니다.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가 그들을, 그들을 정죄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라는 말은 무엇일까요? 아무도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너희들의 실격, 자격 미달을 이제 평, 자격 미달을 선고하지 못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수는 선수예요. 운동 경기에 나갈 때 심판 또는 법정에서의 재판장이 그 판결을 내립니다. 그 판결을 하는 것을 하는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정죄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 심판이 운동선수에게 판결을 맨 나중에 내립니다. 누가 이겼고 누가 졌다. 그러면 지면은 어떻게 됩니까? 상을 탈 수 없습니다. 상을 탈 수 없습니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세상이 많이 바뀌어져 가지고요. 그래서 권투 경기든지 아니면 격투기든지 이제 경기를 하고 나면 승패에 따라서 패한 자도 상금을 얻습니다. 승리한 자는 몇 배나 더 받지만, 그러나 예전에는 예전에 콜로세움에서 이제 전개되던 그 경기에는 어떻게 됩니까? 지면 목숨까지 잃는 일이 일어납니다. 지면 모든 것을 다 잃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 승패를 결정하는 것 이전에 운동선수는 운동선수예요. 경기하는 사람은 경기하는 사람인데 문제는 그 본질에는 벗어나지 않는데 그들이 실격 처리될 수가 있습니다. 자격 미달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자격 미달 실격 처리하면 선수는 선수지만 그들, 그는 결코 상품, 상금 곁에는 그 가까이는 절대 가지 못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걸 정죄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무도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너희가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인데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 잘못된 사람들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라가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너희들은 선수는 선수인데 실격 처리되고 자격 미달이 되고 패배하게 되어서 결국은 상을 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도 바울이 수도 없이 많이 이야기 언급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천국에서 하나님 앞에서 타게 될 면류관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 면류관은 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우리에게 우리 믿음의 경주를 다 마치고 나서 상 주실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 바로 꾸며낸 겸손과 천사숭배, 패배한 자와 같이 상을 얻지 못하는 그 자리 가운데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얘기하는 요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는 똑같은 내용입니다. 이게 다른 표현으로 되어 있지만 그러나 본질은 하나입니다. 여러분, 꾸며낸 겸손, 겸손이란 무엇인, 무엇입니까? 겸손이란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것이고 그리고 이웃을 중심으로 사는 것입니다. 나를 내려놓고 나를 내려놓고 나를 저 잔치상의 맨 말석에 둔다 할지라도 온 손님을 높은 자리에 격려하여 앉게 하는 것, 그것이 겸손입니다. 그래서 참된 겸손은 이웃을 나보다 앞에 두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동기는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고 나를 붙드셨으니까, 그리고 어, 그리고 그 사랑과 그 붙드심이 나를 통하여 다른 사람들에게도 또 표현되고 전달되게 하기 위해서 겸손한 것이죠. 그 겸손은 하나님 중심이고 나 중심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꾸며낸 겸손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내가 내가 높임 받기 위해서 겸손하게 되는 것. 겸손한 척하는 것이지 실제로 겸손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가짜 겸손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자, 가짜 겸손은 어떻게 이어, 이루어지는가? 나는 죄인이에요. 나는 그리고 무지한 자예요. 나는 영지에 이르지 못했어요. 영지주의자들이 근본적으로 얘기하는 것, 것과 그리고 율법주의, 율법주의는 본질적으로 같습니다. 열등감입니다. 나는 율법의 온전한 이제 준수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용납될 수 있다. 여러분, 그건 나를 높이는 거죠. 나를 강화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로 서는 것이지 우리의 자격 조건을 갖추어서 서는 율법주의자가 아닙니다. 은혜주의자입니다. 우리, 우리는 그리고 그 아내 가운데, 그 은혜 가운데 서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죄인이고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무지하고 우리는 바보 같아서 우리는 절대자 앞에 절대로 홀로 설 수 없다는 것이에요. 홀로 설 수 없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 가운데 홀로 그 단독으로 아무런 과정 없이 중간 개체 없이 설 수 없으니까 누구를 통해서? 천사들을 통해서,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천사들과 함께 드려진다. 이게 천사 숭배의 본질이에요. 천사 숭배의 본질입니다. 그리고 천사 숭배의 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홀로 설 수 없으니까 천사의 도움을 받아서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이런 천사 숭배의 본질은 결국은 이제 겸손한 척하지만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더 많이 알고 있고 다른 사람들보다 더 신비한 체험을 했고, 그래서 나는 그 신비한 체험 가운데 나는 이제 들어가 있으니까 너희들보다 훨씬 더 나은 존재라고 얘기하는, 그래서 겸손한 척하지만 천사의 천사 앞에 무릎 꿇어서 겸손한 척하지만 사람들 앞에서는 교만하게 자기를 비추는 그런 행동이 바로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은 이것은 예수님의 대속의 그 위대함을 부정하는 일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 대제사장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이해 못하시는 분입니까? 그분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같이 육체의 연약함을 다 경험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처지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완벽한 중보이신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께 우리의 문제와 상황과 아픔들과 괴로움을 토로하고 얘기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천사들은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를 체휼하지 못합니다. 우리와 우리의 상황과 문제를 동정하지 못합니다. 천사는 하나님의 종일 뿐이지요. 우리, 우리의 마음을 공감해주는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와 같이 되신 예수님만이 우리를 이해하실 수 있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 직접 나아갑니다. 천사는 다만 종이고 하나님의 도구일 뿐입니다. 여러분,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완벽한 중보이시고, 우리를 완벽한 중보라는 말을 우리를, 우리를 온전히 이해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나아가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중간에 다른 존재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그 천사를 지금 이 시대 골로새서 교회는 그렇게 숭배하면서 그러면서 천사의 도움을 받고자 했어요. 여러분, 중세시대에는 누가 그렇게 했습니까? 교회사 가운데서 거룩한 자라고 칭해지는 성자들이 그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래서 성자들의 상을 사서 그 작은 신상을 사가지고 비싸, 크면 비싸면 더 효험이 있다고 하는 그 거짓말 가운데서 그 성자들의 신상을, 상을 붙잡고, 그리고 성자들의 도움을 받아서 자신의 기도가 응답되기를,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했던 시대가 있습니다. 이것도 천사 숭배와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거짓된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그 다른 어떤 인간도 끼어들 틈이 없습니다. 성모 마리아도 그 자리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께 우리는 직접 나아갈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다른 존재의 도움 없이, 천사나 성, 성인들의 그런 도움 없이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 가운데서 우리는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내가 직접 나아가고 서로를 위해서 직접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본질입니다. 그런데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는 자꾸만 자기를 거짓된 겸손의 자리 가운데 두면서 신비한 체험을 강조하고 그 신비한 체험 가운데 들어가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하고 신앙생활 제대로 못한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는 일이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지금 이 시대 가운데도 경험을 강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경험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모든 것의 중심에 계셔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기 천사 숭배와 겸손에 집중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나, 꾸며낸 겸손에 집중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나, 그가 본 것에 의지해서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는 일이 일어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가 생각하는 것, 자기가 경험한 것에 의지해서, 본 것은 경험한 것입니다. 자기가 본 것에 의지해서 그 경험을 절대적으로 만들고, 그리고 폭넓은, 굉장히 폭넓은 그 하나님 경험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경험만을 어떻게 해요? 자기 생각에 의지해서 헛되이 과장하고 그것만 유일하고 그것만 의미 있는 것이라고 과장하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무슨 이걸 사도 바울은 뭐라고 평가하냐면 이건 머리를 붙드는 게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머리를 붙드는 게 아니다. 머리가 온 몸을 지배합니다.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연합하여 그래서 머리가 중심이고 몸이 그 아, 그 몸의 지령을 받는, 지시를 받고 명령 체계를 받는 것인데, 물론 몸이 감각을 아, 이제 인식하고 머리에 위험을 또는 상황을 전달해 줍니다. 그리고 그것에 따라서 머리는 또 대처 방안을 지시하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머리와 몸이 몸 가운데서 뭔가 중간에 오류, 작동 오류를 일으키는 신호가 나타나면 그 몸은 병든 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머리를 붙들지 않고 다른 것을 붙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그리스도로부터 멀어지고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명령과 체계 가운데 온전히 있지 못하니까 병든 몸과 같이 되어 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면 일어나는 가장 본질적인 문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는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영적인 성장과 성숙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이 모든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는 결국 그리스도를 붙잡지 않고 그리스도로부터 멀어짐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뜻을 수행하고 이루는 몸의 역할을 감당하는데 수많은 오류를 만들어내는 그런 관계성 가운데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직 그리스도만 붙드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를 붙드는 방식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께 직접 나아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께 직접 나아가는 것이 아주 간단해 보이지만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문제 가운데 있게 되는 것이죠. 처음에는 그럴듯하게 시작합니다. 아니, 죄인인 너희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거저 설 수 있느냐? 그냥 설 수 있느냐? 너희, 너는 그렇게 모르면서 무지하면서 연약하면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지존하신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갈 수 있겠냐? 여러분, 직접 나아가지 못하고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서 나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세요. 근데 그 그리스도의 위치를 교묘하게 다른 것이 차지하는 거예요. 천사를 통해서, 성인들을 통해서, 다른 영적으로 탁월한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의 지시를 받아서. 여러분, 언제 언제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벌떡 일어나서 어, 걸어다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뛰어다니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어릴 때는 기어다니기 시작하는 거예요. 기기까지도 굉장히 오랜 세월 동안 누워 있으면서 그 누워 있는데 아무것도 못하는 것 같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그 아기의 근육이 발달될 수 있는 시간을 그 가운데 두신 거잖아요. 그래서 근육이 발달되면 기어다니기 시작하고 아, 걷기 시작하고 뛰기 시작하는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연약함이 있습니다. 부족함이 있습니다. 실수할 거예요. 그리스도를 알고 깨닫는 가운데 정말 엉벙덤벙하고 실수하는 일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그걸, 그걸 무시하면 안 돼요. 그거는 성장의 과정입니다. 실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아이가 기려고 하는 의지를 포기하기 시작할 때, 그리고 걷고자 하는 의지를 포기하기 시작할 때 그 아이는 평생 동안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천사를 숭배하고 그리스도를 붙잡지 않는 것은 그러므로 성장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붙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붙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와 가지와의 비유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만 붙들면 됩니다. 그리스도를 붙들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영양분을 공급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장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루를 생존할 수 있는 그런 생명력을 우리에게 부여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주님께서 어느 순간 우리의 중심 가운데, 우리의 시선과 관심의 중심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삶에 힘을 더해 주시고 걷고 뛸 수 있게 하시는 것이죠. 거룩하고 아름다운 일을 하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오늘도 거룩하시고 온전하신 예수님을 붙들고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관심과 생각이 처음에는 보잘것없고 어린아이와 같을지라도 그 과정들을 통해서 결국은 우리 안에 그리스도를 향한 생각이 성숙하게 되고 성장하게 되고 믿음의 대상이 되고 소망의 대상이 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가장 위대한 계명, 사랑의 계명을 펼쳐가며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됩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주님께서 원하시는 성장의 삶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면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와의 관계성 가운데 사랑의 사람, 소망의 사람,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헛된 이야기로부터 시작해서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공격하고 자격 미달을 공격하는 그 가운데서 거짓 이단 사설이 들어옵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에게서 벗어나게 만들면 그것이 우상숭배입니다. 그 어떠한 영적인 존재도 그리고 인간적인 존재도 그리스도와 우리 사이에서 보조도구는 될 수 있을지 몰라도 그 가운데 중심을 차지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예수님만 붙들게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 의지하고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 예수님을 붙들므로 말미암아 예수님에 대한 아버지 우리의 지혜와 지식이 관계성이 자라나고 풍성하고 아름답고 흔들리지 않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